반갑습니다. 김창훈입니다. 자, 오늘은 체스 오프닝의 근본 중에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 E4, E5 오픈 게임을 흑 입장에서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픈 게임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하자면 다른 오프닝에 비해서 더 빠른 전개 속도, 그리고 더 많은 센터 컨트롤, 그리고 마지막으로 king safety까지도 킹의 안전도 더 확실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사실 만능이라고 볼 수 있겠죠. <laughs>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처음 배울 때 체스 오프닝의 3원칙이라고 해서 중앙전개 킹의 안전 이거 배우잖아요. 이게 가장 부합되고 완벽한 게 사실은 오픈 게임입니다. 초중급자 레벨에서도 많이 쓰이고 마스터 레벨에서도 많이 쓰이죠. 초중급자 때는 이 오픈 게임을 왜 많이 쓰냐면 이게 일종의 튜토리얼 오프닝이기 때문이에요. 쉽게 배울 수 있는데 강력한 데다가 일종의 가성비가 높죠. 게다가 이 오프닝을 많이 써보는 것만으로도 체스 오프닝을 잘 이해를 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튜토리얼 오프닝으로 굉장히 적합하고요. 자, 서론이 길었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오픈 게임의 핵심적인 계획이자 아이디어는 바로 D5 pawn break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D5 pawn break를 말하는 건데요. 이 수는 사실 너무 빨리 하는 건 또 안 좋거든요. 너무 빨리 하게 되면 퀸으로 대잡아야 돼서 상대방의 이런 평범한 발전에 쫓겨나게 돼서 결국에 시간 낭비가 됩니다. 그래서 보통 D5 pawn break는 나이트의 보호하에 이렇게 D5를 치는 게 적절하고요. 그 이후에는 뭐 상대가 먹던 안 먹던 이 순간 자체로도 센터 컨트롤이 상대방보다 더 좋고 비숍이나 이렇게 기물 발전 속도도 더 좋죠. 또 먹는다 하더라도 보시면 센터 컨트롤이나 기물 전개가 매우 좋죠. 그래서 이 D5가 목적인데요. 이게 지금 백이 아무것도 안 했을 때는 더 쉬웠지만 뭔가 잘 볼게요. 이런 형태가 됐을 때도 백이 조용한 행동 또는 쓸데없는 행동을 했다면 바로 D5를 하세요. 예를 들어서 이런 D3 이런 걸 하게 되면 흑으로 너무 고민할 필요 없이 D5를 하시는 겁니다. D5를 하게 되면 센터 싸움과 비숍기를 동시에 하는, 한 번에 두 가지를 동시에 하는 매우 좋은 수가 되는 거죠. 이 순간 오히려 흑이 더 유리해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의 E4, E5 오프닝은 D5를 언제 어떻게 효율적으로 할 것인가가 핵심 계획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백 입장에서는 사실 어떤 느낌으로 게임을 해야 되냐면 흑의 이 D5 pawn break를 최대한 막을 수 있는가, 예방할 수 있는가가 계획 중에 하나이면서 그러면서 자신은 D4를 치려고 하는, 이게 이제 보통 이제 E4, E5 오프닝의 핵심 스토리라고 볼 수 있죠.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백이 먼저 D4를 이렇게 칠 거예요. 그러면은 백이 먼저 쳤는데 흑이 불리한 거 아닌가요가 전혀 아니에요.
이거를 치게 되면 교환 결과로 특수한 포지션이 만들어집니다. 그럼 이 포지션에 맞게 흑이 가장 적절한 행동을 하면서 다시 센터 싸움을 해주면 그의 이 포지션을 잘 이해하고 있는 쪽이 이기는 스토리가 됩니다. D4 같은 경우는 백이 올바르게 했다면 대부분 먼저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볼까요? 이런 오프닝도 있는데 백이 D4를 보통 흑보다 먼저 합니다. 그런데 먼저 하면 무조건 좋은가가 아니고 먼저 하게 됐을 때 흑이 적절한 이 포지션을 잘 이해를 하고 있으면, 오프닝을 잘 이해를 하고 있으면 이거에 맞춤 진행을 하게 되면 이것만의 독특한 싸움이 됩니다. 이런 진행도 나오는데요. 여기서도 사실 D5 pawn break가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좋고요. 이렇게 하게 되면 센터를 바로 가격하면서 비숍길도 여는 아주 좋은 수가 되는 건데요. 오픈 게임의 핵심이자 소울이 바로 D5 pawn break라는 것을 한 번 더 강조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E4, E5 오픈 게임의 main line과 sideline의 variation을 배워볼 건데요. Main line은 NF3로 시작하는 게 다 main line입니다. NF3 수 자체는 폰을 공격하는 전개수이기도 하고 흑의 퀸 길을 방해하는 수이기도 하면서 백이 빠르게 D4 칠 수 있는 준비까지도 마치는 수로서 굉장히 적합한데요. 흑은 이 폰을 지켜야 되죠. 사실 지키는 수가 뭐 D6나 뭐 퀸이나 퀸 E7, 뭐 비숍 D6 다양한 수가 있는데 가장 약점이 적은 수가 바로 NC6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비숍 D6로 폰 지키는 거는 중앙 폰 길을 가로막고, 또 예를 들어서 퀸 F6 같은 수로 폰 지키게 되면 나이트의 전개길을 방해하죠. 그래서 알고 보면 가장 약점이 적은 수가 NC6인데요. 물론 NC6조차도 약간의 약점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C폰의 길을 가로막는 건데요. C폰이 막혀서 나중에 C5나 또는 C6, D5 할 수 있는 옵션은 제한당했지만 흑 입장에서 뭐 허용 범위다, 이 정도까지는 느낌으로 이제 NC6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순간에 백은 크게 4개로 나뉘어지는데요. 비숍 C4를 하게 되면 이탈리안 게임이라고 하고, 또 비숍 B5로 하게 되면 루이 로페즈, 그리고 D4를 바로 치게 되면 스카치 게임이라고 하고, 또 나이트 발전, 나이트 발전 이렇게 하게 되면 four knight 게임 이렇게 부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또 NF3를 안 한 계열들을 보통 sideline이라고 하는데요. 대표적인 게 F4, King's Gambit이라고 하고요. 또 NC3를 함으로써 NF3를 최대한 늦춰서 F4나 퀸 갈 수 있는 길을 계속 확보해 놓는 오프닝 이름은 또 비엔나 게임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바로 D4로 하는 것은 먹으면서 C3 주고 나서 이렇게 하는 것은 Danish Gambit이라고 하는데요. 아마추어 레벨에서는 이런 Danish Gambit 같은 것들이 많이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한 번쯤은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강의부터는 본격적인 오프닝 레파토리, 우선은 이탈리안 게임을 흑으로 싸우는 방법부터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